예, 안녕하세요. 전국구 영업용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 오늘은 2025년 3월 16일 일요일입니다. 전국 영업용 화물차 넘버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 소형 1.5톤 이하 2,980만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개인 소형 전기차 넘버 2,700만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개인 소형 전기차 넘버로 지금도 문의하신 분들이 종종 있는데요. 개인 소형 전기차 넘버는 전체 다 거래되는 게 아니고 지자체에서 무상으로 받은 넘버는 거래가 되지 않고 사업이 종료되면 반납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개인 소형 전기차 넘버, 거래되는 넘버는 기존 LPG나 디젤 차에 붙어있던 넘버를 본인이 사서 장착한 넘버만 거래 가능합니다. 개인 중형 1.5톤 초과 16톤 이하 전주와 동일하게 2,780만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개인 대형 16톤 초과 3,600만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출애라 남바는 5,800만원. 출애라 남바는 경기가 없는 관계로 매물이 많이 쏟아져서 매매가 거의 되지 않고 있습니다. 덤프 5도는 3,600만원. 이 추세는 다음 주도 큰 틀에 변함없이 이 추세를 유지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갈산상사 이원복이었습니다.